안녕하세요, 곰바크입니다. 네. 어, 날씨가 추워지고 오늘 아침 출근 처음 나왔는데 어, 완전히 꽁꽁 싸매고 나왔는데 전혀 춥진 않네요. 네. 뭐 저녁에 퇴근길에 한번 가봐야 알겠지만 이 정도 낮 시간은 주중에는 저번 주보다는 추운데 그래도 버틸만한 것 같습니다. 네. 오늘이 이제 수험생들 수능 시험을 보는 날인데 뭐 수능 셔틀을 해봐라 뭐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, 주변에. 근데 괜히 시험 보러 가는 학생 태웠다가 뭐 정말 안 좋게 생각하면 좀 봉변을 받, 봉변같이 그냥 뭐 이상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니까, 아침 출근 중에 뭐 접촉사고라든지 그러면은 그 시험 보는 학생 컨디션이 얼마나 무너지겠어요. 네, 그런 거 생각하니까 그 컨텐츠는 못 하겠더라고요. 네, 뭐 바이크를 잘 타고 못 타고 자신감 있게 뭐 그런 게 아니라, 네. 어, 올 겨울에도 한번 캠핑 다니고 해야겠습니다. 바지를, 방한 바지를 입었는데 속에, 어, 투어 갈 때는 속에 타이즈를 하나 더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네. 지금은 조금 뭐 추운 편이긴 해요. 네. 저렇게 얌체같이 끼어들게 하는 놈들이 꼭 있죠. 아, 이게 껴입으니까 다시 초가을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. 딱 좋은 날씨로 돌아간 것 같아요. 근데 더 추우면, 더 추워도 이 정도 방한이면 충분히 막을 것 같은데, 지금 외기 온도가 칠 도인데 칠 도에서는 잘 버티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한 일 도, 영 도, 뭐 영하권 되기 전에 온도에서 가면은 아, 조금 떨지 않을까. 아, 날씨는 좋은데.
아, 딱 이런 날씨에 딱 불 피우면은 딱 기분 좋은 따스함, 따뜻함이 있는 날씨인데, 야, 이 달리면서 뒷 배경에 단풍이 있으니까 정말 아름답네요. 네, 정말 좋아요, 정말. 뭐 이 낙엽들이 저 미연 분들에게는 헬이겠지만, 원래 겨울에도 시즌 오프란 게 없는데 올 겨울에 눈이 많이 오게 되면 한 한 달 정도는 시즌 오프를 할까 고민 중이기도 합니다. 작년에 눈 오는 날 한번 타고 나갔다가 수원에서 용인 오는데 두 시간 반 걸렸어요. 네. 야, 저 앞에 구형 프라이드인데 상태 너무 좋네요. 음, restore 하셨나? 확실히 열선 장갑 끼니까 춥진 않네요. 오늘 저녁에 한번 정확히 이 방한 제품들 테스트 해봐야겠습니다. 네. 근데 열선 장갑이 바이크 전용 열선 장갑이 아니라 조금 둔하긴 한데, 그래도 운전하는데 크게 방해는 되지 않으니까 착용은 하고 있습니다. 네. 좀 두꺼운 편이에요, 바이크 탈 때 제가 끼는 열선 장갑이. 네. 지금 손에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. 칠 도에서는 땀이 나는데 뭐 이 도나 삼 도 영하권에서는 땀이 나는지, 땀이 났으면 좋겠는데. 아, 아, 오늘 수능날인데 차가 안 막히네요. 어우, 바지는 한 겹 더 껴입, 더 껴입어야 되겠다. 지금 기모 타이즈 그거 타이즈를 안 입고 왔는데 타이즈를 이-, 다음부터는 입어야겠어요. 어우, 장난 아닌데 하체가. 이렇게 방한 바지 입었는데도 하체가 이 허벅지 뒤쪽으로 바람이 타고 들어가는 걸 잘 못 막네요. 앞쪽은 따뜻한데. 하, 아, 오랜만에 타고 나오니까 너무 좋습니다. 아직까지도 발이 막 시려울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. 네, 충분히 추위와 싸울 만한 시기, 난 지지 않아 라고 하는 시기인 것 같고, 아씨, 벌써 다 와버렸네.